삼 구째 때렸습니다. 배트 끝에 걸린 타구 쫓아갑니다. 일루수 파울 지역 이 타구를 이 타구를 일루수 던져냅니다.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일 루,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세이프. 야, 이 타구가 라인 드라이브에 걸려들었고 김성현도 지금은 정말 빠르게 돌아갔습니다.
여기서도 돌아오는 그런 순발력을 보여줬어요.
이거는 대단한 집중력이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아, 그렇죠. 집중력이 엄청났습니다. 지금 사실 추신수 선수의 지금 저 빠른 타구를 잡은 오영수 선수도 야, 굉장한 호수비예요.
그렇죠.
높은 거 받아칩니다. 어우, 몸으로 막아냈어요. 지금 바운드가 일단 좀 컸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좀 포구는 좀 어려운 상황에서 오영수 선수가 맞긴 했는데 좀 충격이 컸을 것 같은데.
근데 어쨌든 지금 타구는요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저렇게 몸으로 막아줘야 돼요.
예. 그러니까요. 예.
저거는 정말 정석이고 오영수 선수가 너무 잘한 겁니다.
예.
네. 그리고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타구가 그래도 좀 강하고 바운드를 지금 잡기 어렵기 때문에 그냥 몸으로 막은 거든.
예. 아, 예, 예.
이거는요 수비의 정석이에요.
예.
아픈 거 다 압니다. 하지만 에이스가 나왔을 때는요 저런 수비가 있어야 돼요.
아. 두산 팬 여러분은 여기서 어제 같은 홈런포 한 방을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강한 타구를 막아냈어요. 동기 오영수가 바로 여기서 김시환의 선발 첫승 요건을 맞춰줬습니다. 그리고 오늘 데뷔 첫 선발 마운드에 올랐던 바로 김시환 선수. 정말 위태위태한 순간을 마지막 화려한 수비.
내 뒤에 동료가 있는 겁니다.
네.
아.
오늘 이재학 선수의 첫 번째 탈삼진. 자, 하주석은 초구를 때렸고 일 루 쪽으로 굴러갔습니다.
다른 타자와 틀립니다. 두 눈으로 보는 거죠.
그렇군요.
네.
오른쪽에 직선타! 오영수가 엔씨의 주전 일루수로 자리매김하려 합니다.
더 아쉬움이 남겠다는 생각이 있, 있는 거죠.
빠른 타구 좋은 수비.
네. 뭐 실점을 했던 기억이 있어요.
변화구 끌어당겼는데 한 번에 두 개의 아웃카운트가 올라가는 순간입니다. 이게 베이스를 찍었던 일루수 오영수였습니다.
자, 지금 뭐 오영수 선수가 지금 뭐 수비를 잘해준 거죠.
예.
투투 당겼죠. 직선타 일 루로 일 루까지 더블아웃. 예.
이거 정말 컸어요.
아, 지금 다리 찢기.
네. <laughs> 여기서 빨리 갔었어요.
아, 다리, 다리가 조금만 짧았더라면은 타이밍이 좀 안 맞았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죠. 와. <laughs> 맞아요, 맞아요.
와, 제대로 찢었어요.
투구를 보여주고 있어요.
투볼 원 스트라이크. 김태군의 타구 삼 루간 유격수. 자, 백핸드 잡고 점프하면서 일 루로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와, 엄청난 수비가 나왔습니다. 지금 본게 와, 다시 보시죠. 어, 믿어지지 않는 수비가 나왔습니다.
와.
이 점프 스로우가 얼마나 어렵냐면요.
예.
지금처럼 이렇게 깊은 타구 포구한 이후에 턴을 해야 되는데 잘해주네요.
예. 오선진의 타구도 김주원 쪽입니다. 다가오면서 러닝 스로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때렸습니다. 느린 땅볼입니다. 일 루수 백핸드 캐치, 홈으로 송구, 홈에서 태그, 태그 아웃입니다. 홈에서 아웃입니다.
아, 정말 좋은 판단이었네요.
네.
그러니까 지금 먹힌 타구였기 때문에 병살 처리가 어려웠거든요.
예.
그러면서 지금 망설이지 않고 바로 한 번에 홈 송구를 가져갔는데 정확하게 태그 포인트를 가져갈 수 있는 송구가 들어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정말 좋네요.
자동 태그가 됐어요.
그렇죠.
엔씨입니다.
사실 지금과 같은 플레이는 오영수 선수가 이런 이미지를
끌어당긴 타구 일 루수 잡았습니다. 빙글 돌아서 투수에게 토스. 오영수가 좋은 수비를 보여주면서 첫 번째 아웃카운트를 만들어냈습니다. 양팀의 선수들 모두 스트레스가 많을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거든요.
그 승차가 바로 눈앞에 지금 다 보이고 있거든요.
예, 오영수가 베이스를 직접 태그합니다.
<laughs> 오. 야수들이 슬라이딩을 할 때는 자, 스파이크에 손이 또 밟힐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데 수비 잘했습니다.
예.
네.
오영수의 허슬 플레이 두 번째 아웃카운트를 만들어냈습니다.
오.
끌어당겼습니다. 일 루수 직선타.
오.
또 한 번의 좋은 수비를 보여주고
타자가 이제 대타로 타석에 등장했습니다. 일 루 쪽 홈 선택, 홈에서
지금은 삼 루 주자 김재호 선수는 당연히 스타트를 해야 되고요. 혹시라도 엔씨의 내야수들이 조금이라도 빗나가는 송구를 하면 홈에서 충분히 살 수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예.
이 삼성은 투수보다는 어, 젊은 야수들이 확실히 많아요.
그렇습니다. 깊숙한 타구입니다. 유격수 잡아서 일 루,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아웃.
오영수 선수가 지금은 처리를 잘해줬어요. 예, 이게 참 아, 일루수가 처리하기에는 애매한 바운드였거든요.
그렇습니다. 어허.
예, 가장 애매한 바운드가 사실 이런 바운드입니다. 그러니까 짧지도 않고 길지도 않은 바운드거든요. 그러니까 공이 날라오고 예, 바운드가 되는 그 바운드 되는 각도에 맞춰서 글러브를 딱 이렇게 들어 올려야지 이게 사실 일루 밑에 딱 들어가는 건데, 자, 오영수 선수가 이 타이밍을 기가 막히게 잡았습니다 지금.
아, 잘 처리했습니다.
예.
투아웃입니다. 주자는 없습니다. 김현준. 초구, 오! 이야, 이 타구가 일루 오영수의 밑에 그대로 빨려 들어가는군요.
으로 불리면서 대단한 페이스를 보였던 두 선수였고요. 일, 이간 토스 일 루수 정확하게 송구까지 연결합니다. 오영수와 함께.
주자 없는 가운데 지금 구 번 타자 최경모가 타석을 맡고 있는데요. 초구의 배트가 돌아갑니다. 파울 지역. 이번에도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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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요. 오, 오.
야, 지금 저게 사실은 좀 위험할 수 있는 상황이었잖아요.
야, 그렇죠.
예.
때문에 지금 같은 플레이까지 할 수 있었던 거거든요.
예. 마지막에는 아예 지금 펜스가 있음에도 몸으로 한번 좀 던져봤습니다.
아, 이 아마도 글러브 끝에 좀 걸린 것 같은데 지금은 지금의 플레이 자체로 오영수 선수를 높게 평가하고 싶습니다.
예. 어.
네. 구속이 조금 아쉽긴 하네요.
이스번트를 댔습니다. 일루수 잡았고 직접 미끄러지면서 베이스를 밟습니다.
번트를 댔고요. 자, 투수 쪽으로 빠지는 번트인데 어, 지금은 사실 이제 투수와 일루수를 벗어나는 또는 이제 일루수가 잡게 만들어주면 사실 충분히 살 수 있는 번트거든요. 근데 서호철 선수도 뒤쪽에 또 엄청 일루를 커버를 잘 들어갔고
아, 그러나 저는 아, 저는 지금 혹시나 또 다칠까 봐 좀 걱정이 되네요.
그러니까요.
네.
네.